생명은 끊임없이 움직이면서 무엇인가를 창조해내요. 그리고 그 창조는 위대하고 어마어마한 풍요로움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우주의 진리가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속에 있어요. 이 어마어마한 생명력과 창조력과 끝을 알 수 없는 풍요로움 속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끌어당김이라는 말 자체가 엉터리도 그런 엉터리가 없어요. 끌어당기는 게 아니에요. 우주의 생명력과 내가 하나가 되고 지구 어머니의 창조력에 내가 스며들고 그 풍요로움에 접속하는 거지. 뭘 끌어당기긴 끌어당겨요. 우리가 그걸 모르니까 생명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선택하고, 창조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파괴를 선택하고, 풍요로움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결핍을 지금까지 선택해서 창조해왔구나. 자각하면 돼요. 자각하면. 깨어나면 됩니다. 여러분, 이 공부가 진짜 위대한 공부입니다. 발버둥 칠 필요 없는 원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위대한 축복이에요. 여기에 딱 초점을 맞추시기 바랍니다.